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숲입니다. 오늘은 초심자를 위한 베스트 배당 이티에프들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영상에서는 초심자들도 한 번쯤은 접해보는 S&P 오백, 나스닥 백에 대한 종류별 월배당 및 주배당 이티에프를 모두 비교해본 뒤 성과가 우수한 종목을 하나씩 집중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S&P 오백 기반 배당 이티에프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S&P 오백은 미국 시가총액 상위 일 위에서 오백 위까지의 기업들을 모아놓은 것으로 대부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미국의 대표 주가 지수 중 하나입니다. 현재 S&P 오백 상위 종목으로는 애플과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가 포함되어 있으며 미국 최대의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과 구글 및 유튜브를 운영하는 기업인 알파벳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S&P 오백의 성과를 거의 그대로 반영하는 대표적인 이티에프로는 브이오오, 아이브이브이 등이 있는데요. 해당 이티에프들은 연간 배당률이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배당 ETF 관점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옵션 거래를 접목하여 수익률은 조금 더 낮지만 배당률이 십 배 더 높은 월배당 이티에프들을 알아보겠습니다. S&P 오백에 투자하면서 옵션 거래를 하여 고배당을 지급하는 이티에프로는 GPIX, 아이에스피와이 등이 있습니다. 해당 이티에프들의 배당 재투자를 감안한 총수익률을 브이오와 비교해보면 모두 조금 더 낮은 수익률을 기록하였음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연간 배당률이 십 퍼센트 내외로 훨씬 더 높고 월배당을 지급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배당 ETF 관점에서 고려해 볼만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중 가장 무난하다고 생각하는 이티에프는 지피아이엑스로 최근 여섯 개월 동안 가장 높은 총수익률을 기록한 종목입니다. 지피아이엑스의 특징 첫 번째는 바로 낮은 주가 변동성과 배당 변동성을 나타내고 있는 이티에프라는 것입니다. 상장 이후 주가 변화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고 배당 내역에서도 매달 거의 일정한 금액을 지급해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다음 지피아이엑스의 특징 두 번째는 S&P 오백 수익률을 가장 잘 반영하는 고배당 이티에프라는 점입니다. 같은 S&P 오백 기반 고배당 ETF 중 최근 여섯 개월 총수익률에서 가장 훌륭한 성과를 냈고 다른 구간에서도 최상위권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률 자체는 다른 종목들에 비해 낮은 편이긴 하지만 총수익률이 우수하고 주가 및 배당 변동성이 낮아 종합적으로는 가장 무난한 종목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피아이엑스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총 수수료는 영 점 이구 퍼센트 정도로 일반적인 S&P 오백 이티에프인 브이오오 등에 비해서는 비싼 편이지만 비슷한 종류의 고배당 ETF 중에서는 꽤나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상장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이며 운용 규모는 한화 약 육천억 원, 하루 평균 거래량은 십이만 주 내외입니다.
참고로 해당 이티에프는 골드만삭스 자산운용에서 관리하며 배당금은 매달 초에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나스닥 백 기반 배당 이티에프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나스닥 백은 미국 나스닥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시가총액 상위 일 위에서 백 위까지의 기업들을 모아놓은 것으로 먼저 알아본 S&P 오백과 함께 대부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미국의 대표 주가 지수 중 하나입니다. 현재 나스닥 백 상위 종목으로는 S&P 오백과 동일하게 빅테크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차이점은 나스닥 백의 경우 종목 집중도가 더 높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투자 종목 개수가 더 적다 보니 종목별 비중에서 차이가 나타나는 것이겠죠. 그리고 나스닥 백은 금융기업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의 금융 섹터 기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나스닥 백의 성과를 거의 그대로 추종하는 대표 이티에프로는 큐큐큐와 큐큐큐엠 정도가 있습니다. 해당 이티에프들의 경우 장기 성과가 강력한 것은 사실이지만 배당률이 일 퍼센트도 되지 않기 때문에 배당도 함께 받는다면 더욱 좋을 텐데요. 나스닥 백에 투자하면서 옵션 거래를 접목하여 고배당을 지급하는 이티에프로는 GPIQ, 아이큐큐큐 등이 있습니다. 해당 이티에프들의 최근 여섯 개월 총수익률을 보면 오히려 큐큐큐의 성과를 뛰어넘는 종목들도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큐큐아이와 제이피큐가 특히 훌륭한 성과를 냈죠. 그리고 연간 배당률은 대부분 큐큐큐보다 이십 배가량 더 높은 십 퍼센트 내외를 기록하고 있으며 월배당을 지급한다는 장점 역시 존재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중 가장 무난하다고 생각하는 이티에프는 제이피큐로 최근 여섯 개월 동안 가장 높은 총수익률을 기록한 종목입니다. 제이피큐의 특징 첫 번째는 바로 좀 더 높은 주가 변동성과 배당 변동성을 나타낸다는 점인데요. 아무래도 S&P 오백 대비 나스닥 백이 변동성이 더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배당 변동성의 경우 운용사의 지급 방식에 따라 차이가 존재하며 제이피큐의 경우 변동성이 존재하긴 하지만 큰 편은 아닙니다. 다음 제이피큐의 특징 두 번째는 나스닥 백 수익률을 가장 잘 반영하는 고배당 이티에프라는 점입니다. 같은 나스닥 백 기반 고배당 ETF 중 최근 여섯 개월 총수익률에서 가장 훌륭한 성과를 냈고 다른 구간에서도 최상위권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률 자체는 다른 종목들에 비해 낮은 편이긴 하지만 총수익률이 우수하고 운용기간도 가장 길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무난한 이티에프라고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제이피큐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총 수수료는 영 점 삼오 퍼센트 정도로 일반적인 나스닥 백 이티에프인 큐큐큐 등에 비해서는 비싼 편이지만 비슷한 종류의 고배당 ETF 중에서는 꽤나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상장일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 일이며 운용 규모는 한화 약 삼십일조 원으로 굉장히 크며 하루 평균 거래량도 사백만 주 내외로 매우 많습니다. 참고로 해당 이티에프는 제이피모건 자산운용에서 관리하며 배당금은 매달 초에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아본 종목들은 초보 투자자들도 한 번쯤은 접해보는 미국 대표 주가 지수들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에서 접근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배당 매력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브이오와 큐큐큐 같은 이티에프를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것도 좋지만 주가 등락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느 정도는 매달 배당금을 받으면서 재투자의 재미도 느끼고 싶다면 GPIX와 JEPQ 같은 이티에프를 고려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배당률이 더 높고 주배당을 지급하여 배당 매력이 높은 엑스디티이와 큐디티이를 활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두 이티에프는 출시된 지 거의 일 년이 다 되어가고 있고 지금까지는 굉장히 훌륭한 성과를 내고 있죠. 이렇게 오늘은 초심자도 쉽게 접해볼 수 있는 대표 지수들을 기반으로 하는 고배당 이티에프들을 비교해보았는데요. 집중적으로 다뤄본 GPIX, JEPQ 외에도 총 수익률과 배당률에 대한 자료는 영상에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 여러분들의 판단에 따라 직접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주일에 한 번씩 배당금을 지급하는 엑스디티이와 큐디티이 역시도 한 번쯤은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